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오랫동안 종적을 감췄던 세르게이 수로비킨 장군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러시아 매체 RTVI는 프리고진의 사임과 죽음 이후 장군을 기다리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9월 4일 크세니아 솝착의 텔레그램 채널에 실린 사진을 전했습니다. 크세니아 솝착은 방송인 출신 여성 정치인으로 2018년 러시아 대선에도 출마한 인물입니다. 러시아의 패리스 힐튼이라 불리는 명사회자입니다. 러시아 매체 RTVI는 솝착의 발언을 그대로 인용해 수로비킨은 모스크바의 집에 있고 가족과 함께 건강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진 속의 수로비킨은 검은 선글라스 차림에 사복을 입은 여성과 팔짱을 끼고 걷고 있습니다. 두 명 모두 여름 옷차림에 넝쿨이 무성한 집 벽을 따라 걷고 있으며 배경에는 소나무도 보입니다. 그러나 사진이 정확히 어디서 촬영됐는지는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텔레그램 채널 워곤조도 사진에 대해 코멘트했습니다. 수로비킨 장군이 아내와 함께 나타났다면서 진위 여부를 보증할 수는 없으나 수로비킨은 일주일 이상 어떤 제약도 없으며 체포 이야기는 전혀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앞서 에호 모스크비 라디오 편집장 알렉세이 베네디코프도 자신의 텔레그램에 수로비킨은 가족들과 함께 있었으며 장군은 국방부의 처분에 따라 휴가 중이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통은 수로비킨이 프리고진과의 문제가 최종적으로 종결된 8월 26일 가택연금 장소를 떠날 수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와 함께 소치로 날아갔다고 전했습니다. 또 뉴욕타임즈는 소식통을 인용해 수로비킨이 프리고진의 사망 며칠 뒤 석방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인용한 소식통은 수로비킨이 여전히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고 공식적으로는 군에 복무하지만 더 이상 군에서 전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RTVI는 이어 석방 이후 수로비킨의 전망에 대해 라스트 인사이더라는 텔레그램 채널의 평가를 소개했습니다. 8월 말 라스트 인사이더 채널은 수로비킨이 리비아군 사령관 칼리파 하프타르 원수의 고문으로 임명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앞서 칼리파 하프타르는 러시아 국방차관 유누스베크 예프쿠로프를 리비아에 초청했다고 라스트 인사이더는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가까운 미래에 수로비킨은 리비아의 망명 형식으로 건너가 하프타르 원수의 고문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타이나야 칸첼리아리아 채널은 소식통을 이용해 수로비킨이 국방부와 가까운 기관으로부터 한꺼번에 여러 채용 제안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러시아 외부 업무와 연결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리비아에서 하프타르 원수의 고문이 되는 것 같은 공개된 옵션도 있을 수 있고 시리아와 아프리카 전체에서 수로비킨은 일할 데가 많다고 전했습니다.
타이나야 칸첼야리아 채널은 아프리카에서 활동하던 예프게니 프리고진이 사망한 만큼 러시아 국방부는 새롭게 판을 짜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국방부는 그와 관련된 이런저런 얘기에 대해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로비킨과 관련해서는 여러 억측이 오갔습니다. 2023년 6월 말 프리고진의 반란 시도 이후 수로비킨이 그와 같은 편이며 반란 모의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이유로 체포됐다느냐 하는 루머가 무성했습니다. 크렘린은 그 같은 말들을 추측과 가십의 사례라고 짤막하게 논평했습니다. 또 국가두마 국방위원장 안드레이 카르타폴로프도 지난 7월 수로비킨 장군이 휴식 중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수로비킨이 항공우주군 총사령관직에서 해임되고 빅토르 아프잘로프 장군이 대행으로 임명됐다는 보도도 있었지만 러시아 국방부 웹사이트에는 수로비킨이 아직 항공우주군 총사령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의 인사 시스템은 서방 세계가 생각하는 것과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러시아 크렘린이나 군부에서 일어난 일은 서방 분석가들은 확실히 잘 모릅니다. 얘기해봐야 동네 아낙네 빨래터 정담 수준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